네, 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차량 업체별 견적 비교와 요즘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은 국산차, 수입차 상관없이 재고들이 많이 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취소차 재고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없어서 못 팔던 차종들도 이제는 제법 구하기 쉬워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전처럼 재고가 없을 때는 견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빠른 출고 가능한 재고를 찾는 게 중요했었는데요. 근데 요즘은 재고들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견적을 가장 저렴한 곳으로 찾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업체별 비교 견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비교 견적을 통해서 가장 저렴한 업체를 선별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견적 조건은 60개월 2만 킬로 선납금 20% 조건으로 견적을 했는데요. 이 조건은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하시고 이 조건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저렴한 업체가 바뀝니다. 그러니까 인수형 목적, 반납 목적, 무보증, 원하시는 조건에 따라서 선택해야 하는 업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업체를 선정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장기 렌트 리스 비교 견적 해보겠습니다. 렌트 리스는 각각의 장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더 잘 맞는 걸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할부를 생각하셨던 분들도 렌트와 비교해 보시면 렌트가 유리한 부분이 많아서 렌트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꼭 비교해 보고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 살펴보겠습니다. 즉시 출고 재고는 실시간으로 변동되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요즘에 취소차 재고들도 많아서 지금 보시는 것보다 더 많은 재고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시 출고 재고를 진행하실 경우 계약부터 출고까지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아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